안녕하세요. 가볍다, 예쁘다, 편하다 UMUM의 디자이너 박음정입니다. 벌써 지금 봄이 됐는데 사실 여름인 것 같아요. 요즘에 금방 여름이 되잖아요. 날씨가 따뜻해지면 또 쇼핑이 되게 하고 싶어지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유엠뉴요커 분들을 대신해서 디자이너의 메인 눈으로 명품부터 국내 브랜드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득템 소개를 해볼게요. 오늘은 17인치 노트북이 들어가는 UMUM의 신상 캐리올 빅숄더백 블랙과 함께 쇼핑을 해볼 건데요. 언니, 블랙 좀 만들어주세요. 블랙 너무 필요해요 하셔서 저희가 드디어 블랙을 이번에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이 블랙 컬러 특유의 굉장히 클래식한 가죽 질감이 굉장히 또 블랙은 돋보이더라고요. 에스프레소 컬러는 지금 또 품절이라서 저희가 5차 예약 배송 받고 있으니까요. 지금 구매하시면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같이 함께 하실게요.
여주 아울렛은 단독 브랜드 매장도 좋지만 편집샵부터 먼저 돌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대기도 없고 다양한 해외 브랜드 상품들을 득템할 기회가 더 있거든요. 그중 브랜드가 다양해서 제일 추천드리는 매장은 분더샵이에요. 70%에 추가 20% 할인. 오늘은 shoes clearance 섹션이 가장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미우미우의 부츠형 샌들 70% 세일. 유니크하고 아방가르드한 브랜드죠. 기본인 듯 하면서 약간 독특한 엣지가 있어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인데요. 저는 일할 때 발이 편한 게 너무너무 중요해서 이렇게 폭신폭신한 패드가 있으면 그래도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 편하더라고요. 블랙, 브라운 둘 다 가죽 질감 너무 좋고요. 살짝 무거운 건 아쉬웠어요. 이런 square toe는 캐주얼한 느낌이 나면서 라운드보다 좀 더 시크한 느낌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50% 세일. 우아한 하이엔드 슈즈 지안비토로시도 볼까요? 굽 너무 귀엽고요. 이태리 슈즈답게 착화감도 굉장히 편안했어요. 세 컬러 모두 파스텔 톤이라 여름에 코디하기 쉬운 컬러들로 모두 추천드리고요. 70% 플러스 추가 20% 세일. 이런 심플 슬림한 스트랩 슈즈는 팝한 컬러로 포인트를 딱 줘도 좀 부담스럽지 않고 나 패션을 좀 아는 언니야 그런 느낌도 주잖아요. 생로랑의 키릴도 남아있고요. 제가 뉴욕에서 패션 공부할 때 눈을 떼지 못하던 르네 까우벨라 슈즈도 있더라고요. 잠시 옛날 생각을 하면서 얘가 크리스탈 장식 슈즈로 굉장히 유명한 역사 깊은 브랜드예요. 데일리로는 사실 뭐 신을 일이 많을 것 같진 않지만 이 브랜드 신어보면 정말 예쁩니다. 약간 부담스러우시다면 이 정도는 심플하고 섹시하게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두 70% 플러스 20% 추가 세일 중이에요. 드리스 반 노튼 랩도 볼게요. 제가 디자이너의 꿈을 키우던 병아리 학생 시절 가장 좋아했던 브랜드 중 하나인데요. 특유의 대담한 프린팅과 색상 조합을 너무 좋아하는데 커머셜로 나오는 제품들은 상당히 클래식한 스타일이 많거든요.
이 자켓도 라인이 굉장히 우아하고 장기적인 가치가 있는 아이템이에요. 평범해 보이지만 입어보면 정면이나 이 어깨 패턴이 굉장히 입체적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귀여운 느낌도 있으면서 클래식한 자켓 40% 세일 라스트 피스. 이 자켓은 톤이 너무 예쁜 베이지였고요. 유행 없이 휘뚜루마뚜루 여름에 에어컨 밑에 추울 때 툭 걸치기에도 너무 좋을 아이템이에요. 가격은 50만 원대고요. 분위기 좀 바꿔서 이렇게 진해 자수 포인트가 된 아이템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름에 특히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카사블랑카 너무 예뻐요. 50% 세일.
힘들어서 잠시 쉬어가려고 합니다. 캐리올백 블랙도 안에 내부 잠시 보여드릴게요. 내부도 이너 백을 똑같이 브라운색으로 맞췄어요. 오히려 tone on tone이라서 안 잘 보이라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내부에 주머니 지금 6개, 7개 엄청 많고 17인치 들어가는 사이즈고 텀블러 밴드도 이렇게 똑같이 있어요. 베이지색 tone on tone이라서 나름 예쁘게 잠깐 쉬고 다시 쇼핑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여주에 오면 신세계 팩토리 아울렛 꼭 들리셔야 되는데요. 막스마라 코트 역시즌으로 지금 사는 게 괜찮겠더라고요. 겨울보다 아이템도 훨씬 다양하고요. 베이지 롱코트 예쁘죠? 원단이 너무 괜찮아서 봤더니 울 50, 캐시미어 50 혼방인데요. 막스마라 코트는 캐시미어 혼방을 사시면 울 코트 사셨을 때보다 만족이 100 이상이 됩니다. 원단이 탄탄해서 절대 구겨지지가 않고요. 캐시 혼방이 정말 두툼하거든요. 170만 원대 가격도 너무 좋아서 얘는 오셔서 득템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완전 고급스러운 거 발견. 얘는 캐시미어 100%고요. 인기 많은 tobacco 컬러 있죠? 그 컬러와 거의 비슷한 막스마라에서만 볼 수 있는 고급진 컬러예요. 제가 수없이 많은 코트를 봐왔지만 이렇게 두꺼운 캐시미어 백코트는 처음 봤어요. 이 가격이면 오히려 합리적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유명한 루드밀라보다 훨씬 두꺼웠고요. 일반 두툼한 울코트 이상으로 두꺼워서 이렇게 만져도 구겨지지가 않아요. 강력 추천드릴게요. 이것도 강력 추천. 50만 원대 울 반코트인데요. 허리에 이렇게 줄여주는 포인트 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요. 후드가 완전 커서 이거 그냥 이렇게 딱 뒤집어 쓰고 나오면 꾸안꾸 샤워하고 막 나온 느낌 연출 가능할 것 같아요. 너무 제 추구미더라고요. 이 허리가 벙벙하면 약간 어색할 때도 있는데 이렇게 허리선 잡아주는 것도 굉장히 취향 저격이었고요. 균일가 70% 세일하는 백이 있더라고요. 지미추답게 jewel백이에요. 슈즈랑 세트고요. 오프닝 부분 잠금이 없어서 조금 불안하긴 한데 여성스러운 거 좋아하시면 체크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금액이 좋으니 두 팀이나 구매를 고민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2주 전에 영상에서 입었던 니트가 클럽 모나코 제품인데 문의를 되게 많이 주셨어요. 얘네들이 베이직한 아이템을 되게 잘하거든요. 어차피 timeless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80% 특가할 때 득템하기 되게 괜찮아요. 리넨 소재 스커트 80% 할인 4만원대였는데요. 이거 영상 찍는다고 정신 팔려서 깜빡하고 못 샀더니 집에 오니까 너무 아쉽더라고요. 남성 자켓, 티도 괜찮은 거 많았으니까요. 한번 확인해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리포메이션 rack이 눈에 띄었어요. 플라워 프린트 여름 원피스를 잘하는 브랜드인데요. 입어보면 라인이 정말 예술이에요. 미국 브랜드라 가슴 파임이 심한데 국내에서 입을 수 있는 비교적 얌전한 것들도 있거든요. 다만 브랜드가 유명해지면서 10년 전에 비해 가격이 너무 비싸졌어요. 이날은 리포메이션 진이 괜찮은 게 많아서 안 입어볼 수가 없잖아요. 블랙 진이 필요했었거든요. 스판이 살짝 섞여 있어서 편하면서 라인이 너무 예쁜데 작았어요. 니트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역시즌일 때 사두면 할인 메리트가 더 커요. 다음으로 매년 핫한 르메르가 입점되어 있는 세컨드런 확인할게요. 70% 할인 섹션도 있고요. 화이트, 그레이 기본 블라우스들이 있었고 아이템이 아주 다양하진 않았어요. 르메르 특유의 베이지 브라운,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핏이 굉장히 멋스럽죠? 이 팬츠는 의도적인 주름이 멋진 데다 회사에서 그냥 앉아있을 때 막 입어도 주름이 걱정되지 않을 것 같은 점이 너무 좋았어요. 26 정도 사이즈가 있었고요. 가격도 매력적이었어요. 20만원대 70% 할인 중. 추가로 여름에 포인트로 하기 좋은 10만원대 수입 액세서리도 있으니까요. 귀여운 거 좋아하시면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막스마라 본 매장으로 갔어요. 셔츠형인데 이렇게 우아하게 입을 수 있는 것도 있었고요. 캐시미어 팬츠가 있었는데 이런 것도 완전 고급지잖아요. 키 큰 여라 니트 팬츠는 저한테 맞는 거를 사실 잘 못 찾고 있는데 길이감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 조금만 더 두꺼웠으면 해서 살짝 고민이 되더라고요. 본 매장에도 코트, 패딩 굉장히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막스마라는 역시즌에 사시면 너무 좋습니다. 체크 한번 해보세요. 슈즈 매장 쪽으로 왔어요. 캠퍼 신발 몇 번 실패한 적도 있었는데 컴포트한 브랜드가 많지 않잖아요. 캠퍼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laughs> 외부에서 발이 답답하면 일에 집중이 안 되지 않으세요? 저는 발이 무조건 편해야 돼요. 그래서 운동화나 플랫을 주로 신는데 힐이 필요한 날이 꼭 있잖아요. 베이지가 더 무난했는데 선호하는 블루 계열이기도 하고 할인율이 더 좋아서 오늘은 블루로 선택해봤어요. 팬츠에 아코만 보이면 팝한 컬러 슈즈가 센스 있어 보이고 생각처럼 튀지 않거든요.
29만원에서 50% 할인 14만원대. 밑창까지 all blue라니 너무 편하고 예쁘다. 비이커에서는 스튜디오 니콜슨 추천드려요. 클래식하고 미니멀한 런던 기반 브랜드인데요. 남성복 팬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기본에 충실한 브랜드라 이런 기본 티, 이너 아이템들 소재 찰랑찰랑 너무 좋았고요. 고급 소재를 많이 사용해서 기분 좋게 오래 입을 수 있어요. 아이코닉한 오버사이즈 자켓 추천드리고요. 세일률은 40%부터 브라운 자켓은 60% 세일 중이었어요. 버버리도 체크해볼게요. 슈즈 섹션 70% 할인 중이었는데요. 제가 찾고 있던 기본 블랙 슬라이드가 있더라고요. 근데 사이즈가 235 하나 나왔대요. 가격도 20만원대. 푹신푹신해서 굉장히 편해 보이더라고요. 신데렐라분 업어가세요.
벌써 마감 시간이 됐는데 오늘 <laughs> 저와 함께한 득템 시간 어떠셨나요? 사실 발이 편한 샌들도 필요했고 여름 바지도 필요했고 원피스도 있으면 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오늘 저는 득템을 하지는 못한 것 같아요. 마음에 드는 게 있으셨나요? <laughs> 궁금하신 점이나 UMUM에서 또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슈즈 하나 샀어요. <laughs> 하나 건졌어요. 흑흑흑흑. 다음 기회를. 가볍다, 예쁘다, 편하다, UMUM 안녕!